안녕하세요. 강화 대림부동산입니다. 오늘은요, 강화 초지대교 인근의 바닷가 토지로 이를 유튜브에 올렸었는데요. 이 토지주께서 큰 폭으로 가격을 낮춰서 매매를 하겠다고 하여 다시 올리게 되었습니다. 이 토지는 영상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바다 옆을 직접 접하지는 않고 있습니다만, 이 토지 뒤에 바다에 접한 토지는 제방의 도로는 있으나 이 도로는 건축법상 허가가 나지 않는 맹지에 불과하여 건축 행위를 할 수 없는 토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향후 이 바다 쪽의 토지주와 협의가 잘 되어 구입하게 되면 이 토지의 가치는 더욱더 많이 상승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얼마 전 인천시에서 강화 남단을 경제자유구역으로 지정 신청한다는 언론의 보도가 있었던 관계로 이 지역의 호재로 많은 사람들로부터 관심의 대상이 되는 강화 남단의 토지이기도 합니다. 이곳은 초지대교의 인근이다 보니 카페, 음식점 등 많은 종류의 상가 건물들로 형성되고 있으며 접근성이 좋은 바닷가 전원주택지로도 각광을 받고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매립과 건축 허가가 받아놓은 토지로서 원하시는 설계 변경으로 건축만 하시면 되는 토지로 내부인으로서는 여러가지 인허가에 신경 쓰지, 쓰지 않으셔도 되는 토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